ETF 승인 됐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앞으로 그럼 남아있는 좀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를 봤을 때 십일 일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음, 앞으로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현물 ETF 다음에 뭐다? 알트코인 이티에프다 라고 말씀드렸죠. 블랙록 그리고 제이피모건 체이스, 골드만삭스 이, 이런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지금 어, 승인된 열한 개의 자산운용사들, 얘네들이 괜히 들어온 게 아니라고. 돈 벌라고 들어오는 거야. 돈 벌라고. 이미 주식시장은 포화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뭘로 하겠어요? 암호화폐로 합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예, 미국은 돈 되는 거 다 합니다. 하지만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하죠. 그게 어, 에스이씨가 뭐 가이드를 만들어 줬고 그 판 위에서 네, 이 친구들은 칼춤 추듯이 열심히 널, 널뛰고 있습니다. 자, 여튼 고생하셨고요. 앞으로 매매 열심히 하겠습니다.